커다란 손으로 땅을 짚고 하늘 끝까지 발을 뻗어보는 사람들. 조금만 더 힘을 내면 어딘가에는 닿을 듯한 간절한 손가락. 이 작품들은 무엇을 표현한 걸까요?
처음에 의도치 않게 점점 더 길어지는 형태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그렇게 하니까 더 어울리고, 예, 그런 어떤 제 마음에서 작용을 하는 것 같아요. 그런 것들이, 길이가. 그러니까 그 어떤, 음, 개인적인 욕망? <laughs>
희망을 좇는 조각가 임영규. 그가 전하는 빛과 생명의 이야기를 만나볼까요? 청량한 여름빛이 쏟아지는 칠월의 어느 날. 하늘로 높게 뻗은 나무가 가득한 곳에서 작가를 만났습니다. 작가에게 이곳은 창작의 원천이자 영감의 샘이라는데요.
작품을 구성할 때 저는 자연에서 이렇게 그 소재들이나, 어, 많이 찾는 편인데, 그 이 나무도 어떤 뭐 시련이 있었을 거 아니에요. 그렇지만 이 나무는 특히 굽힘 없이 이렇게 자라가는 것들이 보면, 아, 이런 것들이 이런 식물에게도 배울 수 있는 부분이구나라는 거를 느낍니다.
하루에 한 번 나무를 보며 마음을 가다듬는다는 작가. 변덕스러운 날씨와 온갖 시련에도 변함없는 나무의 모습을 작품에 담고 싶기 때문입니다. 가벼운 산책을 마치고 돌아온 작업실. 작가는 올해로 십팔 년째 이곳에 둥지를 틀고 활동하고 있습니다. 작업실 한편에는 세월만큼의 작품이 쌓여 있는데요. 거친 장비들이 눈길을 끄네요.
도구들이 엄청 많네요.
네네, 맞아요. 그 이 조각하기 위한 도구이기도 하고, 어, 뭐 용접이나 어떤 뭐 연마를 하기 위해 다 쓰이는, 안 쓰이는 도구가 없어요. 뭐 용도가 다 다르고, 이런 것들은 예를 들어 이런 식으로 이제 이렇게 따내는 거죠. 라인을 따라가면서 이렇게 그런 용도로 쓰는 톱입니다. 시간을 단축하기 위해, 위해서는, 예, 더 이제 더 사고 싶은 마음이 더 크죠. <laughs>
전업 작가의 하루는 작업으로 시작해 작업으로 끝납니다. 지금은 어떤 작업 중인지 한번 살펴볼까요?
어, 이 지금 작업까지는 그 원형이라고 하는데, 그러니까 스케치 다음에 뼈대를 만들고 그리고 점토를 붙여서 어, 형태를 완성한 다음 석고 형태를 떠서 어, 또 다음 과정으로 넘어가기 위해서는 그 형틀이 있어야 되거든요. 그 과정을 지금 제작을 하는 중입니다. 이 작품은 어, 하이킥 시리즈 중에 음, 어떤 메타세콰이어 같은 그런 나무의 성장처럼 어, 구부러짐 없이 올곧게 자란 그런 어떤 힘찬 에너지를 좀 표현하고 싶어서 제작하게 된 작품입니다.
작가의 작품은 빛을 주제로 한 다양한 시리즈가 있는데요. 나무의 힘찬 기운을 담았다는 이 작품은 무엇을 표현한 걸까요?
빛으로부터라는 큰 주제를 가지고 작업을 하고, 그리고 어, 시리즈 중에 이제 하이킥 시리즈가 어, 이렇게 다리를 하늘로 향하는 펼치는 형태의 작품을 어, 하이킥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아이고, 석고가 이게 이십오 킬로그램인데 엄청 무거워요, 이것도.
조각가의 작업실은 고된 노동의 현장과도 닮았습니다. 이번엔 원형에 석고를 발라 새로운 형틀을 만드는 중입니다.
깨지지 않을 정도로 두께를 한 일 센티미터에서 일 점 오 센티미터 정도로 두께를 올리는 겁니다. 그 작가의 마인드는 어떤 수행자의 마인드하고 비슷한 것 같아요. 원형 작업이 나오기까지는 그 어떤 창작의 그 행위에 해당된다면 그 뒤부터는 어, 끊임없는 어떤 노동과 반복적인 작업들이 경우가 많거든요.
반복되는 작업의 고단함도 작가가 감내해야 할 과정의 일부인데요. 작가는 어떻게 빛과 희망을 주제로 한 작품을 만들게 됐을까요?
생명에 대한 나고 자라고 어떤 소멸되는 어떤 죽음이라는 과정을 한번 새삼스럽게 이렇게 한번 그 생각하게 되는 계기가 그 아이의 태어남을 남과 동시에 이제 많은 것들을 생각을 다시 한번 해보게 됐는데, 그 시작이 그 빛이더라고요. 발끝에 나아가는 어떤 끝은 희망을 향해서 자라는 어떤 그 제 의지라고도 볼 수 있는 거죠. 네, 그렇게 해서 시작된 게 음, 벌써 한 팔 년?
대학원 재학 시절 큰 상을 받으며 이름을 알렸고 이후 자신을 주인공으로 한 작품 오공의 외출로 입지를 굳혔습니다. 익살스러운 원숭이 오공을 통해 현대인들의 삶을 표현했는데요. 이천십칠 년 자녀가 태어나면서 내가 아닌 우리가 중심이 되는 작품으로 방향을 바꿨고요. 최근에는 불안정한 풍선을 타고 빛의 여정을 떠나는 부푼 기대 시리즈도 선보였습니다.
빛을 향해 나아가려는 어떤 생명체들의 어떤 성장, 자라는 모습들, 이 가늘고 길고 불안한 이 어떤 형태들을 어, 표현하는 게 제 마음과 제 일치한다고 보거든요. 그, 그런 어떤 우리 삶이 그런 것 같아요. 늘 불안함 속에서도 또 희망을 찾아서 나아가려고 하는 그 어떤 그 의지, 어, 그런 것들이 어, 작업하고 이렇게 맞아 들어가지 않을까.
불안함 속에서도 희망을 찾는 일. 바로 작가의 일상이기도 한데요.
어, 이게 작업하다 보면 석고가 변수가 참 많아요. 그래가지고 아, 깨지기도 하고 해서 아무튼 쉬운 과정은 아닙니다. 제가 의도한 대로만 딱 그 분리가 되게 돼야 되는데 이게 가늘고 길다 보니까 어, 좀 약한 부분도 있고 이러니까 좀 많이 부서진 편입니다. <laughs> 좀 부끄럽네요.
부서졌다고 실패한 건 아닙니다. 할 수 있는 선에서 최선의 방법을 찾는 작가.
이러면 이제 얘들은 그 자기 할 일을 다 한 겁니다.
껍데기를 벗어 던져야 나비가 되는 것처럼 단계별로 소임을 다하는 것들이 있어야 작품이 완성됩니다. 빈속을 다시 채우고 이제는 단단히 굳을 시간을 줄 차례.
그 사이 작가는 근처 작업실을 찾았습니다.
선생님, 선생님 안녕하십니까?
어이구, 잘 오시게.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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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laughs> 잘 지냅니까? 들어와, 들어와.
아이고, 더우신데 작업하신다고 고생 많으시죠?
아니, 아니, 들어와. 아, 좀 앉아, 앉아.
예,
아니, 뭐 전시회는 잘 되고 있지?
예. 거리가 그래도 좀 된 편이라서 넓게 있으니까.
연보시더니까 <laughs> 맞아.
예, 예, 예. 예, 그래서 야외 작품을 이렇게 쉽게 전시할 때가 잘 없는데 기간은 참 좋은 것 같아가지고.
작가와 자연스럽게 대화를 주고받는 이분은 누구신가요?
지금 하면 딱 꼭 유동기 주말 되면 안 오고 연꽃 보러 오는 또 사람도 많고 하니까 어디 보면 또
네, 사람들이 많이 오대요. 대학 다닐 때 그 강사 선생님으로 어 지금 어 나오시기도 하셨고, 개인적으로도 작업 활동을 굉장히 활발하게 하고 계시고, 우리 지역 내에서도 저는 뭐 어, 거의 조각의 일 인자라고 <laughs> 할 수 있죠.
조각가 김기주는 자연의 아름다운 풍경을 서정적으로 풀어내는 작가인데요. 아련한 고향의 풍경이나 우리 마음속 작은 추억들을 회화적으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예나 지금이나 약간 한결같이 자기 나름대로의 어떤 그런 걸 개발하고 자기 나름대로 또 작품 세계를 구축하려고 굉장히 부단하게 노력하고, 과거에 그 철조로 나는 이게 지금도 한 점을 내가 소품을 마당 받아가지고 집에 있는데 철조로 이렇게 철을 녹여가지고 이렇게 인체 형상을 만드는 그때 작업을 한창 할 때, 아, 그 작업은 지금 봐도 오히려 뭐 지금 작업 좋지만은 그때 작업이 막 진짜 뭔가 좀 찡한 맛이 있고, 야, 이게 조각에 진짜 물성을 잘 다루는구나. 작업 계속 하면은 내년 정도 되면은 전시장 한 개 좀 채울 수 안 있겠나 싶어서. 이게 이렇게 하면은 똑같은 건 없어요. 이게 본의 아니기 때문에.
스승과 제자에서 이젠 예술적 동지가 된 두 사람.
접지가 오른손을 보면 오른손이 찍어놓으면 이렇게 할 때는
임영규 작가에게 김기주 작가는 어떤 존재일까요?
그때그때 기분이 지금처럼 참 이렇게 요런 건 이제 아가미가
늘 하던 작업을 조금의 형태로 바뀌어서 하는 작가들은 그 꽤 많거든요. 그런데 김기주 작가님은 어, 가면 또 생각지 못했던 의외의 작품들을 만날 수 있어서 거기에서 한 번씩 그 뒤통수를 한 대 맞고 오는, 쇼킹하다 해야 되나? 네. 한 대 그냥 가, 길 가는데 누가 뒤통수 때리면은 기분 나쁜 느낌도 있지만, 아, 갑자기 나를 왜 때렸지 이런 충격이 왔을 때 그런 어떤 임팩트가 있는. 어, 아예 없어졌어요.
전시회는 한번 축하하고 내가 한번 보러 갈게.
좋은 말씀 감사했습니다.
응, 그래.
이제 시간이 완성한 작품을 확인할 때인데요.
마른 석고는 깨기 전까진 어떤 작품이 나올지를 모르기에 가장 긴장되는 순간이기도 합니다. 과연 작가의 의도대로 잘 되었을까요?
머리, 발, 팔 두 개, 머리 한 개, 발 하나. 그래서 여기 다시 붙이면 됩니다. 얼굴에 뭐 중요한 부위 같은 코나 눈이나 이런 부위도 그 예전에는 작업하다가 없어진 경우도 있고, 어, 그러면은 그 부위를 이제 사진을 보고, 그러니까 흙 작업이나 원형 작업을 해놨을 때 사진을 찍어 놓거든요. 그 사진을 보고 다시 그 새로 제작하기도 하고.
한 치 앞도 모르는 게 인생이지만 모두가 오늘 하루 최선을 다하듯이 작가의 작업도 마찬가지입니다. 재료가 부서지고 결과물이 기대에 미치지 못하더라도 노력으로 보완하며 천천히 완성해 갑니다.
다리가 조금 휘어진 것 같은데 각은 제가 원하는 대로 잘 표현한 대로 잘 나온 것 같습니다. 이게 좀 그 조각이 좀 나서 그렇지 <laughs> 네. 그 제가 표현하는 질감이나 이런 거는 그대로 잘 나온 것 같습니다.
마지막까지 세심하게 다듬는 작가. 이제 청동으로 옷을 입혀 마무리할 일만 남았습니다. 연꽃이 곱게 핀 계절에 작가의 개인전이 열렸습니다. 벌써 열세 번째 개인전인데요. 작가의 작품은 보는 각도에 따라 완전히 달리 보이는지라 관람객들이 다양하게 감상할 수 있도록 직접 설명도 해주고 있습니다.
여기서 이렇게 보면 이렇게 봐봐, 여기 봐봐, 여기 얼굴을 여기 딱 이렇게 딱 어때 느낌이?
힘이 좀 난다고 해야 되나? 기운이 좀 솟는 느낌이 나는 것 같아요.
굉장히 역동적이고 굉장히 이렇게 뭐랄까 사람 희망을 주는 그런 느낌을 많이 받았어요, 제가.
생기 넘치는 작품으로 희망을 전하고 싶은 작가. 관람객들이 작품을 보는 것만으로도 웃음이 나고 기분이 좋아지기를 바라며 이번 전시회를 준비했다고 합니다.
희망을 쫓기도 하고 미래를 쫓기도 하고 꿈을 쫓는 정말 어, 우리에게 무한한 가능성을 제시하는 그런 작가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번 전시회에는 밝은 컬러와 귀여운 얼굴을 가진 작품이 많은데요. 바로 작가의 아이들을 표현한 겁니다.
밖에 있는 양절레버리 소녀를 만들었잖아, 아빠가. 우리 첫째고 둘째 가을 하늘입니다. 네.
아, 이름이 가을 하늘이에요?
네네. 발레를 배웠다고 다리를 이렇게 쫙 찢어가지고 아빠한테 자랑하고 했던 모습들이 기억이 남아서 어, 그렇게 제작한 작품도 있고, 꿈을 가지고 자라야 될 아이들의 모습을 어, 표현했다고 보시면 됩니다. 욕심 같아서는 하늘을 뚫고 올라갈 수 있는 <laughs> 그런 어, 그 작가가 될 수 되어서 어, 아이들에게 좀 더 자랑스러운 아빠가 되고 싶은 생각. 네, 그게 제 어떤 욕망이죠. <laughs>
다음 날, 다시 찾은 작가의 작업실.
이번에는 짜장라면으로 한번 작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갑자기 라면은 왜?
아, 배가 고파서 그런 건 아니고 라면으로 작품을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라면으로요?
네네네. 지금처럼 그 라면을 끓여 먹으려고 준비를 하다가 도중에 그 물감이 라면, 생라면에 한 방울 튄 거예요. 이거 못 먹잖아요. 어, 그래서 그러면 이걸 작품으로 가능하지 않을까?
일상에서 우연히 마주한 순간을 예술로 승화시킨 작가.
똑바로 가서
라면 작업을 할 때는 작가의 이름인 임영규의 규를 뒤집어 만든 이름 요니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가지고 여기다가 이렇게 부어 넣습니다. 저도 하면서 좀 웃기기도 하고 재밌기도 하고 해서 이 작업을 할 때는 스트레스가 별로 없습니다. 자, 모양이 나왔죠? 하트가 나온 형태를 이렇게 좀 밖에 실온에 놔둬서 꾸덕꾸덕해질 때까지 또 좀 기다려줘야 됩니다.
생활 밀착형 작품인지라 가정에서 흔히 쓰는 도구를 활용해 만들고 있는데요.
도자기도 굽다 보면 갈라지고 이런 것들도 있거든요. 터지거나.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결과물이 어떻게 나올지는 <laughs> 다 구워봐야 알 수 있어요. 이 작품은 이거는 다섯 개, 이런 것들은 두 개. 그러면 이번엔 골드로 한번 칠해봐야 되겠습니다. 근데 칠을 할 때 한 번에 다 칠을 하면은 안 되고, 어, 몇 번에 걸쳐서 이렇게 굳히고 또 칠하고 굳히고 칠하고 이런 식으로 해야 됩니다.
허기를 달래주는 라면이 예술이 되다니요. 작가의 상상력이 정말 기발하네요.
기성 작업과의 연, 연결성을 완전 끊어버리고 새로운 작업을 시작된다는 느낌에, 그러니까 옛날에 큰 인물들은 보면 어떤 인생의 변곡점이 생길 때 그 어떤 호나 자기의 어떤 그 요즘 말로 부캐죠. 부캐를 많이 만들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어 뭐 이름이 다섯 개, 여섯 개 되는 분들도 계시고 뭐 그런 뭐 의미가 아닐까 싶습니다.
제작 과정도 작가 이름도 다르지만 작품을 관통하는 주제는 역시나 희망입니다.
어, 요니 작가는 요니 작가대로 계속 진행이 될 겁니다. 그 대신 대중들의 반응이 좀 있어야 되겠죠. <laughs> 저는 만족하는데. <laughs>
짧은 일탈을 즐기고 본업으로 돌아온 작가. 이번에는 나무를 주제로 한 작품이네요.
가을에 나무 작업으로 어, 네 명의 작가가 한 공간에서 각자의 그 표현 방식으로 어, 작품을 전시를 하게 됐는데, 그때 준비를 좀 지금부터 해야 될 것 같아서.
이번 전시엔 딸을 주제로 한 드리머 시리즈를 선보일 예정입니다.
그렸던 형태는 어, 오리기는 완성입니다.
나무를 다룰 때는 유독 신경을 쓰는 부분이 있다는데요.
나무 작업은 어, 이 어떤 생명체였으니까요. 생명이 체였다가 이제는 저에게 어떤 이유로 왔기 때문에 살아왔던 과정들 그리고 어떤 그 형태들이 있잖아요. 굴곡진 형태들을 어, 좀 존중해주는 마음으로 어, 최대한 작업에 임하고 있습니다.
사물의 본성과 살아온 시간을 존중하는 작가. 앞으로 어떤 작가로 남고 싶을까요?
빛을 향해서 나아가는 그 생명은 무수히 많잖아요. 그 많은 생명체들을 음, 더 다양하고 더 색다른 표현으로 그 주제에 맞게 예, 표현을 더 해보고 싶은 게 음, 제 생각이고, 제 작품을 통해서 보셔가지고 음, 느끼시고 그 희망의 기운을 좀 얻어가셨으면 하는 게 어, 제 작업을 하는 작가의 마음입니다.
희망을 전하는 조각가 임영규. 삶이 어떠한 얼굴을 보여주더라도 좌절하지 말고 건강히 살아내자는 작가의 메시지가 작품을 통해 더 멀리 전해지기를 바랍니다.